안녕하세요, 미스터 뚱꾸뚱꾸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잠깐만, 왜 안돼 이거? 이거 느낌 다 나오네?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유튜버 한 명이 있는데요. 이름이 뭐예요?
홍남매요?
아, 홍남매야?
그냥 중국어 알려줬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중국어 알려줬다고 하는 홍남매 분들과 함께 하고 있고, 저는 제 부계를 키면서 민용 1호치를 기다리고 있는데 안 나오네요. 진짜 안 나오나? 아니, 이거 사실 커뮤니티인데 좀 나와야지.
<clears throat>
이로치
안녕하십니까? 어? 민용 떴다?
되게 안 나오네.
이렇지? 아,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이분과 지금 프렌드가 되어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한번
그냥 던져야겠다. 제가 생각보다 초보라고 알려줘요.
네. 네! 이 전설 같은 누구보다 전설 캠퍼 유튜버 됐습니다.
네?
제가 전 세계에서 가장 실력이 좋죠.
그런가요?
네네네.
그렇군요.
네, 민용 다시 떴고요.
난 머니가 왜?
여기 본기에서 이로치 뜨면 사실 끝나는 거니까.
내가
잠깐만, 이거 왜 나가? 이로치 이로치.
설마 설마.
이런?
된장. 네, 알겠어요.
너 왜 이렇게 버그 걸리지 요즘? 아, 왜 튀어 올랐잖아. 싫으면 이로치, 좋으면 그냥.
꼬부기는 스타티온이니까 중계를 버리지 말고.
왜 이렇게 안 돼? 왜 안 되지?
연구소에 보냈다.
네.
아니에요. 어찌됐든 이 게임을 한번 리뷰를 할 겁니다.
마그탕 버릴까? 저기요, 선배님?
네, 왜요?
마그탕 버리는 게 맞나요?
몰라요.
저기요? 그냥 그럼 버릴게요.
아, 버리면 안 되겠다.
아, 버렸어요? <coughs> 아니, 버렸어. 제가 신용은 2마리,
왜 안 되죠?
네, 3마리, 4마리. 근데 진화를 못한다는 거죠? 좀 민용도 버릴까?
이 게임도 안 되니까 그냥 제 전문 분야 로블록스로 가죠. 아유, 깜짝아. 이번 영상에선 여러분들 아시죠?
그냥 민용 버리자.
제가 울트라급 초보라기보다는 로블록스에선 아니, 전 쫄보가 아닙니다. 그러니 요즘 인기이자 무서운 공포게임 레인보우 프렌즈 따윈 한 번에 할 수 있죠.
저기요.
로블록스 있어요?
있긴 있죠.
그럼 같이 하죠.
그래요.
네.
그러면 전 다 로블록스로 가겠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한 게임은 되게 많죠.
저는 로블록스가 너무나게 초보라 가지고 네,
초보예요? 네, 일단 프렌드가 되어야 되겠죠?
업그레이드를 안 했네요.
네, 업데이트 안 했어요?
네,
빨리 하고 오세요. <laughs> 여러분, 보십니까?
업데이트 할까요?
이게 바로 제 인기입니다. 제 유튜버라는 걸 알고 다들 이렇게 많은 친구 신청을 했는데 전 받질 않아요. 왜 그럴까요? 왜냐? 전 이미 친구가 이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되게 적네?
저까지 합쳐서 20명이 될 수도 있어요.
20명인가? 둘, 셋, 넷, 다. 아이, 몰라, 나 수학 못해.
친구 19명이 여기 있잖아요.
헉! 역시 난 바보. 아이, 난 천지지. 그래, 난 역시 천지였어.
자, 그러면 친추를 일단 할게요.
됐어요? 네.
잠깐만요.
네.
됐어요. 친구 추가. 전 친구가 없어요. 왜냐?
네, 인싸가 해주도록 하죠.
저는 인싸가 아니니까요.
임시 버전. 이름이 뭐예요?
<laughs> 제 이름은요? 이거예요.
몽?
뭐? <laughs>
3. 여러분 들으셨죠? 제 발음. 여기 이것이 바로 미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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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블록스야? <laughs> 잠깐만요. 왜 안 되지? 몽, 아니 모드. 몽 3 1. 어?
그럼 제가 해볼까요?
네, 당신이 보내세요. 안 됩니다.
저 이름 말해주시죠.
제 이름은 BLUNOVA7. 이보다 완벽한 이름은 없습니다.
다시 읽어주세요.
아니, 뭐야 이거 왜 들어가? 안 돼, 안 들어가!
보여줘요.
B L U
L 잠시만. U N
N N O
N 동그라미
Yes V.
V요?
네. 영어 못하세요?
A요?
네. 7.
7 보내기 추가.
인스한테 누가 27 누구지? 이거예요?
네. 전 겁나 초보라고.
스킨이 없군요.
네.
그럼 같이 레인보우 프렌즈 한번 들어가죠.
거기 어디예요?
아, 그냥 제 프사 타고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니? 채팅? 왜 이래? 잠깐만요. 다시 나가세요. 에이, 신고를 왜 해요? 저 얘기가 아니에요!
잠깐 기다려요.
저 얘기 아니라고요.
좀.
빨리 들어오세요. 아, 빨리 들어왔어요?
들어가고 있는데
아, 네. 왔네요. 됐어요. 버스 안에 타세요. 제가 이 고수미, 아!
여행을 떠나는 중.
네. 당신 처음 해보는 게임이죠?
네. 저는 오늘 로블록스 켰습니다.
태어나서.
네. <laughs> 두 번째 킨 거예요.
진짜요?
네.
이렇게 유명한 게임을요?
네.
대단하신 분이네.
근데 뭐 하고 있는 거야?
로딩 중입니다. 여러분, 제 영상에선 진짜 레인보우 프렌즈를 많이 하셨듯이 했습니다. 제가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총 합치면 10판 했을 거예요, 제가.
10판이요?
네.
겁나 많이 하시네.
인기예요, 요즘 이게.
전 게임 시작합니다.
네, 벌써요? 왜 내 거 안 돼? 야, 블루.
전 됐어요.
에이, 블루!
야, 이 블루야! 이거 챕터 1에서 멈춰버렸네? 오늘따라 버그 너무 잘 걸리는 거 아니야? 됐다. 저 들어왔습니다. 아, 누가 이 화살표 바꿔놨어.
아, 겁나 이상해.
망했다.
망했다. 아, 씨. 죄송합니다.
여기 어린이 방송이에요.
죄송합니다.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오, 끌려간다. 이거 망했다. 네, 당신 홍남매 이제 알게 될 게 있습니다.
뭡니까?
바로 이 게임은 공슬려.
아, 그렇군요.
오호호호하. 왜? 공포게임 잘하세요?
네.
아, 뭐라는 거야? 나 영어 못해!
영어 아닌데.
그렇네.
<laughs> 네?
난거 못해! 사라졌다. My block. 내 블록이 넘어졌어. All have you healthy plus I am a plus palace. 역시나 천재야. 영어를 너무 잘해. 사나이같이 나가시면 죽습니다.
아, 몰라.
네, 그러다 죽으세요. 죽어요. 그러다가 박스 빨리 쓰세요. 썼네요.
근데 겁나 느린데? 존나 느리네.
그러다가 괴물한테 걸리면 죽어요.
그렇군요. 당신 누구세요? 어딨어요?
저 여기 있어요. 빨리 뒤로 오세요. 무섭다.
저 이미 들어왔어요.
네, 보였어요?
네, 벌써 여기 들어왔어요. 봐보세요? 저기요. 저 벌써 들어왔다니까요.
네.
아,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네.
한번 빼볼게요. 빼볼까요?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뭔가 무섭네. 괜히 무섭네.
괜히 무섭다니요.
잠시만요.
왜요? <laughs> 무서워요?
어디 계세요?
저 이제 방 들어봤는데요.
극장으로 가세요. 파란색 화살표.
어디 있으세요? 빨리 오세요.
저 지금 극장 들어가고 있는.
네? 극장이요?
극장 들어가라고 나오셨는데.
아, 거기 괴물 살아요.
네, 그럼 괴물 따라서 갈게요.
근데 괴물한테 발견되면 죽어요.
어차피 지금 상자하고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네.
근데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요?
극장으로 가야죠. 극장.
겁나 느리네요. 저 당신 좀 찾아볼게요.
저 극장으로 거의 다 와갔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보스가 제가 있는 방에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블루의 첫 번째 친구라는 사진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보스는 블루입니다. 누구죠?
제 엄마예요.
아, 네. 그럼 여러분, 전 쫄보라서
이거 당신인가요?
네, 이번 영상은 다음 편에 계속을 할까요? 아니면 이대로 할까요?
여기 들어가는 거 맞아요?
이제 이 문을 여는 거를 다음 편에 할까요? 이미 열렸네? <laughs> 이번 편에 해야 되는구나.
열렸습니다.
<laughs> 다음 편에 나눠서 해야 재밌는데. 여기가 바로 그 오렌지라는 괴물이 사는 은신처입니다.
아, 여기군요.
그 다음에 극장으로 가야 돼요.
전 당신만 따라갈게요. 아!
이겼습니다.
드디어요?
네, 50코인 추가됐어요.
드디어 59일이구나.
Thank you for lesson. 뭐 이게 얘가 제일 무서워요. 이게 그린이에요. 진짜 진짜 세요.
그림이에요.
되게 무섭죠? 개구리 같이 생긴.
당신같이 죄송합니다.
잠깐만, 개구리!
죄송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Get some. 좀 쉬워요. 올, 두 명.
두 명 탈락이?
괜찮아. 두 명밖에 안 죽었네. 아, 상점에서 뭘 살게요. 제가 300원이나 있는데.
아, 300이나 있으세요?
미스터리. 와, 이거 진짜 비싸다. <laughs> 못 사네. 미스터리, 미스터리.
전 당신 옆에 있을게요. 당신, 뭐야.
오렌지 이거 사야지. 샀다. 장착. 됐다. 200원짜리 샀다. 나이스. 초록색 끼어있대요. 제가 오렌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 제가 10편 했는데 엔딩을 못 봤어요.
아, 그래요?
엔딩 봐야 돼요. 오렌지가 어떻게 생겼냐면 제 박스에 있는
두 명?
처럼 생겼습니다. 보셨죠? 얘가 오렌지예요.
아, 저 보여요.
네, 이제 오렌지를 피해서 가야 되는데 사실 당신이 한 세 번째 게스트쯤 될 거예요.
뭐예요, 이거?
아, 얘가 블루예요.
레드? 뭐야. 무슨.
봐봐요, 무섭다고 했잖아요. 얘는 박스 쓰면 몰라요. 근데 움직이면 안 돼요, 또. 오, 저 안에 들어가. 야! 너 거기 있으면 안 돼.
갈게요.
오, 사람.
봐봐요. 저 지금 블루 똥꼬 따라가고 있거든요. 블루. 그런데 저희가 움직이면 안 되는 이유가
박스에도 안 움직이면 안 돼요?
한 개가 있어요. 네.
왜요?
그린 있죠? 개구리 같이 생긴 얘.
네.
걔가 움직이면 잡아요.
박스에서도요?
네.
아?
그래서 움직이면 안 돼요.
전 그래도 움직일 거예요. 전 용감하니까요. <laughs>
네, 가세요. 전 괴물들이 못 들어오는 이쪽으로 들어갈게요. 아, 여기 블루 들어왔는데 무섭다.
그냥 들어가세요.
그냥 갈게요.
알았어요.
용감 하게 엔딩을 봐야 되니까 존버하죠. <laughs> 저는 엔딩을 봐야 돼요.
어? 누가 또 발견됐대요? 여기서 많이 죽네.
네. 제가 여기서 가장 오랫동안 살아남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네.
저 안에 들어가면 끝이에요.
어디요?
<laughs> 이제 문 안 해요.
아, 그래요? 들어가 볼까요?
여기 괴물 거의 안 와서. 그 초록은 사실 이 건물 안에서만 움직여가지고 안 들어가면 걔도 사실 별로 안...
파란색 화살표가 어디예요?
아, 극장 가는 길이에요?
아, <laughs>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은 원래는 저 혼자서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쪼물딱 하면서 저 혼자 놀라면서 힘들게 타워 오브 헬이나 하고 있었는데 게스트가 있으니까 좀 재밌네요.
전 그러면 용감하게 이 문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전 안 따라가요. 저 쫄보요. 안녕히 가세요.
그래요? 아까 당신 쫄보하지 않, 쫄보 아니라 하시지 않았어요?
에이, 그렇죠. 네, 전 용감하죠. 가지.
같이 가시죠.
네, 그거 아세요? 제가 배신의 상징이라는.
그래, 그럼 당신 먼저 가세요.
띠로라리 오리라리로 오리라리 오리라리.
저도 들어갈게요. <laughs> 괜히 무섭게 됐네.
자, 저희가 먹이팩 4개를 더 찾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먼저 가볼게요. 여기로 가면 되는 거 맞아요?
둘 중 하나
먼저 가볼게요.
이렇게 가야 돼요.
어떡해요?
지금 가다가 쉬었다. 지금 가다가 쉬었다. 아, 그럼 너무 느리니까 그냥 가다가 멈추세요.
당신 뒤로 따라오시오.
하고 있어요. 느릴 뿐이지.
보이는 가고 있는 거구나. 저 문 연다요.
다음 편에 계속.
무슨 소리?
어때?
아들들 30분 쉬고 했어? 어? 샀어 안 샀어?
앉았어. 아.
너 눈 나빠진다고 엄마가 10분 쉬고 하라고 했잖아.
진짜.
그럼 10분 깎을 거야. 약속 안 지켰으니까.
안 돼.
안 돼.